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좀 다소 무관하게 움직이던 이 테마들의 변동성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추석 연휴가 아마 지나고 나면요, 이런 시장의 분위기 아마 조금은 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여러 악재가 좀 해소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겹겹이 지금 쌓여가고 있는 게 바로 현실이기도 하고, 아마 이런 시점으로 볼 때는 당분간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특히 오늘 장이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 긴 추석 연휴 또 시작되고 있는 분위기, 여러분 오늘 잘 마무리하셨던 것만큼 즐거운 추석 연휴도 보내시고 특히 시월달 기분 좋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키게 되었죠. 여러분 주가 보세요. 등락을 좀 반복하는 패턴이었어요. 크게 한 번씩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를 하는 반복하는 패턴으로 올라오다가 다시 한번 오늘 보니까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하면서 오늘 마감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 이제 구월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시월을 맞이하잖아요. 그쵸? 저는요 시월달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왜냐? 바로 사우디 수주전. 그쵸? 지금 시월달에 가장 핵심적인 테마가 뭐다? 크게는 원전, 자 그리고 방산, 에너지, 뭐 담수화, 인프라, 여기에 본격적인 이제 사우디 수주전 나설 건데요. 사실 뭐 중국보다 우리가 원전은 훨씬 더 가능성이 높죠. 전 그래서 현재 만 육천사백삼십 원에 마감은 했지만 충분히 얼마까지? 자, 이번 이만 원 돌파 가능하고요. 이만 원 돌파를 하게 되면 당연히 바로 또 삼만 원도 가능합니다. 특히 이제 보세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호재고 악재고 다 필요 없고요. 연휴가 일단 끝나고 나면 이 원전주밖에 달릴 게 없습니다. 추석 이후에 또 두산 에너지빌리티 본격적인 수주전 얘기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요. 이제 사우디부터 시작입니다. 시작. 이 사우디하고 또 미국과 관계가 좋아진 상황 가운데 원전 시공 누가 한다? 그렇죠. 바로 두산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네옴이라든지 또 담수화, 확실히 수주, 그쵸? 그래서 추석 끝나고 나면 아마 사우디 대장주로서도 등극을 할 거고요. 여기에 특히 핵융합 에너지, 국내 유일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원전 주기 생산 기술력을 바로 두산이 갖추고 있다는 점이죠. 여기에 또 여러분 기가 막히게 또 우라늄까지도 십이 년 만에 최고가로 폭등하면서 삼 년 만에 세 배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인 원전 붐이 또 불 거고요. 우라늄 생산국 생산 당연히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제 에스엠알 본격화되게 되면 가격은 또 천장부지로 오르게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뭐 반도체 산업단지의 전력 부족, 여기에 아마 소형 원전으로 돌파하려고 할 겁니다. 당연히 전기차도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전기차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상태에서 당연히 장기적으로도 전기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 달리 말씀드리면 장기적으로 볼 때는 수요가 늘고 장단기 공급은 좀 모자라는 게 현재 전기 발전이죠. 특히 원자력 발전 건설이 지금 시급한 상태라고 보는 시점에서 또 이 와중에 환경 규제 당국, 또 폴란드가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 계획 승인까지 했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 지금 본격적으로 주가를 이제 올리는 타이밍이 왔다 해도 무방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 특히 거래 대금 때문이라도 주가는 크게 상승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누구나 아는 기사는 아니에요. 의미가 없어요. 확실히 미공개됐거나 이슈가 될 만한 새로운 호재 터져만 준다면 주가는 바로 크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난 여전히 이 두산을 에너빌리티를 홀딩만 하고 있어서라고 하신다면 제가 중요 사안들, 중요 안건들을 정리한 자료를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좀 확인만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 확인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한 자리로부터 반드시 반등하면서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큰 건이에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이상하게 정보도 뭐 약하기도 하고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매번 기회를 놓쳐서 하시는 분들 무료로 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두산이라고만 남기시게 되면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빠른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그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두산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또 신규로 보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시월달 특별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이 선물은 제 뒤에 영상 끝에 있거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기회 여러분 대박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여러분 어때요? 국내 굴지 대기업들 바로 폐배터리 시장 참여 러쉬를 이루고 있어요. 자, 지에스 두산 합작 또는 폐배터리 전문 자회사 설립을 하면서 이 독자적인 리튬 회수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규모, 이 폐배터리 규모가 앞으로 향후 육백조까지 얼마요 여러분? 육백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성장할 것으로 좀 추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폐배터리 시장 자체가, 폐배터리 사업은 여러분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재활용하거나 아니면 재사용하거나.
최근에 전기차 성장률이 좀 떨어졌어요. 조금 둔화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원자재 단계에서부터 가격 안정화가 굉장히 지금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폐배터리 아무래도 리사이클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기술이 이런 문제를 일거에 뭐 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는 큰 장점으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국내의 굴지 대기업들이 앞다투어 폐배터리 시장 참여에 러쉬를 가고 있는 거죠. 여기에 크게 지에스, 두산이 합작, 그렇죠? 여러분 일단은요, 지에스그룹 자체가 이차전지 기업으로 변모 중인 이 포스코 그룹과 손을 맞잡았는데, 이 양사는 지난해 천칠백억을 투자를 해서 포스코 지에스 에코 머티리얼즈라는 합작 법인을 어떻게 해요? 설립을 했잖아요. 이때 포스코홀딩스가 오십일 퍼센트였고 지에스에너지가 사십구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게 됩니다. 제이부인 여러분, 지에스에너지가 폐배터리 재사용 여부를 판단하면 이 포스코 그룹이 어떻게 배터리 소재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이 사업을 운영할 전망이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 이 두산이 빼놓을 수가 없죠. 이 두산그룹도 마찬가지입니다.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도약을 선언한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오늘 이 기업, 그렇죠? 이미 폐배터리 시장 참전을 위해서 자회사를 설립을 했고, 회사가 지난 칠월 달이었죠. 폐배터리 재활용 전문 자회사인 두산 리사이클 솔루션을 설립을 하고 바로 폐배터리 시장을 정조준한다 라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가 본격적이죠. 오는 하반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요, 약 삼천 톤 규모의 원료를 처리해서 바로 리튬을 회수한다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고, 특히나 이 두산 에너빌리티 바로 리튬 추출 방식이 기존의 방식 대비 공정이 진짜로 단순해요. 그리고 경제성까지도 높다는 장점이 크게 부각되고 있는 시점. 여러분 그럼 결국 보세요. 주식은요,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정보는 타이밍 싸움, 이 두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비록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패턴이긴 하나 다시 한번 여러분 추세를 잡아줄 겁니다. 이 박스권 안에서 돌파 시도를 할 거고요. 꿋꿋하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과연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남아있는가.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런 상승 재료가 될 수 있는 모멘텀이 크게 나와줄 때 주가는 더 크게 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추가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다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정보가 없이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왜요? 늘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늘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확실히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야지 여기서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 덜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앞으로도 어떻게 대응할지 대한 부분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두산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빠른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지없죠. 여러분 꼭 이상하게 여기서 내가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주가가 다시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 그쵸? 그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란 놈들이 어때요? 여러분 심리 상태를 딱 봤다가 어느 시점에서 나올지를 알아요. 그 주가를 흔들는 거죠. 갑작스럽게 올렸다가도 뚝 떨어뜨리고 올렸다가도 뚝 떨어뜨리고 이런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알면서도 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 최근에 두산의 흐름 보시면 일부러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새롭게 나올 이 호재 소식이라는 거죠. 이게 나와줘야 지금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정말 정보 없이 그냥 늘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했거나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 예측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아니에요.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두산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제가 또 이 시월달 가기 전, 시월 초입이잖아요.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 오늘을 좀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좀 지속적으로 성투여도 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또 수익까지도 든든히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